오늘 저희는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비가 오고 날이 차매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바울이 나무 한 묶음을 거두어 불에 넣으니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원주민들이 이 짐승이 그 손에 매달려 있음을 보고 서로 말하되,
진실로 이 사람은 살인한 자로다. 바다에서는 구주를 받았으나 공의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함이로다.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 버리매 조금도 상함이 없더라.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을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본문을 살펴보면 분명히 기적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너무나 우리가 신비적인 기적에 의존하는 것은 그것은 잘못된 신앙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일반적인 은총이라는 은혜를 우리 주변에, 우리의 삶 가운데 베풀어 놓으셨습니다. 일반 은총을 거부하고 특별 은총만 구하는 것은 잘못된 신앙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장 큰 기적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것, 구원받은 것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에 의하면, 그의 공의에 의하면 인간은 누구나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도무지 사랑할 수 없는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고 그 아들 예수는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죽음에서 살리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나 죽었다가 살아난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표적을 보여달라는 바리새인들의 요구에 예수님이 요나의 기적밖에, 그 사건밖에 보여줄 것이 없다고 하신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죽음에서 생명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진 역사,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 것이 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는 사건, 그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모든 인간적인 것은 버리고 종교적인 맹신에 빠지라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그런 모습은 광신입니다. 인격적인 하나님을 비인격적으로 비하는 행동인 겁니다. 이 말씀의 참된 의미는 우리의 신앙과 삶의 자세가 하나님 중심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문명이 발달할수록 사람들은 초자연적인 현상에 오히려 더 관심을 갖습니다. 한여름이 되면 티비에서 귀신, 뱀파이어, 드라큘라, 도깨비를 소재로 한 괴기 영화들이 자주 상영되어집니다. 그만큼 현대인들이 그런 것에 관심을 갖는다는 말이지요. 그러나 여러분, 오히려 그리스도인은 현실적이어야 합니다. 하늘을 바라보던 눈을 돌려서 자신의 삶과 감정과 의지를 겸허히 그리고 똑바로 보고 우리 주위의 세계를 말씀에 비추어서 바로 봐야 합니다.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의 삶의 현상, 이 세계를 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기적을 통해서만이 아니라 우리의 평범한 일상을 통해서 매일매일 삶 가운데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이 하나님의 역사를 느낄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사소한 부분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를 느끼고 감사할 수 있는 신앙생활에 이 감각을 예민하게 세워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만지시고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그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동행하고 계세요. 우리가 못 느낄 뿐이에요. 교회가 산에 있지 않고 사람들이 사는 동네 한복판에 있는 까닭은 그런 것입니다. 내가 바로 하나님의 기적의 도구가 되어서 교회를 섬기고 믿음 형제를 섬기고 이웃을 섬겨야 하는 겁니다. 교회는 빛과 소금의 사명을, 성도는 빛과 사명의 사명을 감당하는 겁니다. 기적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내 삶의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안 계십니까? 아니지요. 기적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보고 믿는 것보다 보지 않고 믿는 사람이 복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계속 기적에 끌려가다 보면 자꾸만 더 큰 기적, 더 자극적인 것들을 쫓게 됩니다. 서울대공원이나 에버랜드나 롯데월드에 가면 놀이기구가 많이 있습니다. 사십 대 중반 이후의 사람, 좀 나이 먹은 사람들은 놀이공원 하면 떠오르는 것이 뭐냐면 가장 스릴이 있었던 것이 바이킹이 떠오를 겁니다. 그러나 엄청난 속도로 질주하는 청룡열차가 나오더니 번지점프라는 게 나오고 또 이제는 백여 미터 넘는 곳에서 그냥 아래로 급강하는 그런 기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별의별 기계들이 다 있죠. 좀 더 지나면 어떤 놀이기구가 나올지 기대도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더 아찔하고 더 자극적인 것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기적도 마찬가지입니다. 감각적인 체험은 더 자극적이고 쇼킹하는 것을 찾게 됩니다. 이런 기대에 부응하자니 거짓말도 하게 되고 없는 일도 부풀리게 되고 만들어내게 되고 급기야는 열광주의자가 되고 맹목적인 광신자가 되고 가정도 직장도 버리는 그런 신앙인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단들이 이것을 노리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가장 값진 선물인 이성도 다 버리고 우리가 사이비에 빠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기적만 추종하다 보니까 가장 지혜롭고 약삭빠르다고 하는 현대인들이 오히려 종말론과 이단에 더 빠져드는 것도 이런 까닭입니다. 계속 기적, 신비한 것만 찾으니까 똑똑한 것 같지만 이런 데 빠지는 겁니다. 기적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람이 떼쓴다고 하나님이 사람에게 기적을 베푸신다면 이 세상에 교회에 나오지 않을 사람이 없을 것이고 고통받는 사람도 가난한 사람도 억울한 일도 슬픈 일도 없을 겁니다. 죽는 사람도 하나도 없을 겁니다. 그러나 이 세상 사람 누구 하나 빠짐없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기적을 보여주시지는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기적이 사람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바꿔놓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기적이 사람을 하나님의 뜻에 복종시킬 수 없음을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기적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입니다. 그것을 주시든 안 주시든 그것은 우리가 항변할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구원의 은혜, 그 큰 기적 속에서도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에 감격하지 않고 값없이 주신 그 구원의 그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이들에게 그 어떤 기적이 일어난다고 해도 그것은 마치 바닷물을 마시면 마실수록 더 갈증이 있는 것처럼 사람의 인격과 삶을 더 혼란케 할 것이고 영적인 인간의 감각을 보이는 현상에 집착하게 됩니다. 계속 그런 신비한 것만 쫓으면 쫓을수록 더 이 기적에 목말라지는 겁니다. 그럼 이상한 길로 가는 것이죠. 주님의 십자가를 통해 주신 그 복음, 그 생수를 마다하고 기적의 달콤한 청량 음료에 매료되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건강해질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기적은 우리의 신앙의 유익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기적에 대한 성경적인 그리고 건전하고 윤리적이고 이성적인 기대와 이해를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진보를 얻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랑의 하나님이 주시는 아주 특별한 기적을 원하십니까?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의 광주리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광주리에 오병이어의 기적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기적을 바라지 마시고 말씀 속에 녹아있는 진리의 열쇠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모든 비밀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말씀 없이 일어나는 기적보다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믿음, 그런 믿음을 가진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고 매일매일 베풀어 주신 그 동행하심과 은혜, 일반적인 은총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서 발견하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 가운데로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신비한 기적만 의존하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시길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기적을 믿되 우리에게 매일매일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며 또 경험하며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러한 신앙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신비한 기적을 찾기 이전에 더욱더 말씀의 깊이로 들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시고 말씀 속에서 더욱더 주님을 뜨겁게 만나게 하시고 말씀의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기적들을 체험하는 저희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